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프릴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mograph effector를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계속 우리 object 쪽 공부를 했었으니까 effector에서 inheritance라는 걸 한번 공부해 볼 겁니다. 굉장히 파워풀하고요. 굉장히 유용한 어, effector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음, 이 effector를 설명을 먼저 드리려면은 mograph에서 mograph 하나 꺼내고요. mograph에 cloner를 하나 꺼내고요. 음, 뭐를 하나 꺼내볼까요? 어, 예제를 하나, 뭐 예제 object 하나 꺼내보죠. 일단 여기서 preset을 저는 이용을 할게요. 제가 따로 뭐 준비를 하는 건 아니니까 여기서 음, mobile phone 괜찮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mobile phone 하나 꺼낼게요. 사이즈를 좀 키운 다음에 어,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하나 얹어놓고 cloning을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킬게요. 어, 로테이션도 뭐 그냥 시켜놓을까요? 아, sorry, 여기서 이렇게 시켜놓고, 오케이. 그 다음에 어, 큐브를 하나 꺼내볼게요. 그래서 큐브의 사이즈를 이런 식으로 꺼내서 보겠습니다. 어, inheritance는 여기다가 바로 적용을 시켜주면 되겠죠. mograph effector 여기 inheritance 적용. 그러면 여기 들어가 있겠죠. 이렇게 inheritance 옵션을 잠깐 살펴보시면요. inheritance 모드가 direct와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보통 direct 같은 경우는 이제 morph를 쓸 때 많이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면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아래쪽이 활성화가 되죠. 그래서 애니메이션과 관련된 어떤 옵션들을 만들 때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direct로 해놓고 자, 큐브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어떻게 되나? 지금 큐브를 집어넣으니까 이 큐브를 기점으로 해서 direct로 이렇게 뭔가 모션이 바뀌죠. 그죠? 그래서 direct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는 속성값이 있죠. 어, 이, 이 그러니까 내가 targeting한 이 속성값 있잖아요. object에. 그걸 그대로 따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건 이렇게 쓰기보다는요, 보통은 애니메이션을 많이 씁니다. 어, 축이 바뀌어버린 거야, direct로 하면은. 보통 그리고 애니메이션 많이 쓰고요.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이걸 애니메이션을 시켜줘야 돼요, 실제로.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어, 구십 프레임까지만 해볼게요. 삼백 프레임으로 만들고 이거를 구십 프레임까지만 만들어서 어, 이거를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거죠. 어떻게 돼요?
얘 축 방향하고 같이 이렇게 돌아가 버리죠. 음. 쉽게 얘기해서 inheritance는 어떤 object가 가지고 있는 속성이나 애니메이션 값 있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상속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상속을 받는다라는 의미. 그래서 내가 A라는 object가 가지고 있는 성질이나 혹은 모션을 B라는 object에다가 그대로 상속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뭐 그런 object라고 그런 어, effecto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여기 이제 애니메이션 모드로 해놓고 밑에 보시면 fall off base라는 게 있어요. fall off base로 하시면 애니메이션 자체가 아예 적용이 안 돼요. fall off에 있는 이 weight 값 같은 걸로 실제로 얘가 가지고 있는 motion 있죠. 그게 이렇게 있더라. 어, 그거를 weight 값으로 조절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generator라고 있죠. Generator 같은 경우는 자, 지금 보시면 어때요? 전체가 다 돌아가죠. 이거를 노드로 하면 이런 식으로 object 돌아가겠죠. 얘랑 얘랑 왜 다르게 돌아갈까? 실제로 지금 얘가 object 축이 자 달라서 그래요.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서로 축이 다르잖아요. 지금 얘가 가지고 있는 축이랑 보시면은, 그죠? 얘는 눕혀 있잖아요. 원래부터가 이렇게. 그러니까 축이 달라서 이렇게 되는 거지. 실제로 헷갈리니까 mobile phone을 지우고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요걸 집어넣었다고 칩시다. 그래서 이게 더 훨씬 더 우리가 따라하기 쉽겠죠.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지금 볼게요. 이렇게 꺾여 있죠, 지금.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어, 아까 로테이션 준 거를 내가 안 껐어요. 자, 그러면 요렇게 돌아가고 만약에 내가 애니메이션을 아, 어떻게 바꿔볼까요? 또 음, 여기서 애니메이션 말고요. 뭔가 motion 한번 줘볼까? 포지션 값을 이런 식으로 한번 줘볼게요. 요렇게 돌아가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이거를 어, 노드가 아니라 generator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전체를 어, 축을 기준으로 해서 돌아가는 거겠죠. 얘는 개별적으로, 노드는 개별적으로 이렇게 하나씩이 별개로 object 하나하나를 별개로 인식한다. separate 돼서 start end 값은 얘가 가지고 있는 motion 애니메이션에 어, 예를 들어서 오십에서 육십만 쓰겠다. 아이고, 오십에서 육십까지만 쓸 거야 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트르륵 올라가 버리죠. 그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실제로 애니메이션을 상속받을 object 있잖아요. 타겟이 된 object의 어, 부분만 애니메이션을 내가 베껴올 수 있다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요게 좀 재밌는 옵션인데 step gap이라는 게 있어요. Step gap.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갭을 주는 거예요. 음, 굉장히 재밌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로 어, 좀 다양한 어떤 모션들도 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하나의 object가 있는데 다른 object들을 이 object에 상속시켜 가지고 종속시켜 가지고 얘 움직임을 다 베끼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사용하는 굉장히 강력한 어, tool입니다. 루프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보시면 구십 프레임이 끝나잖아요. 그래도 계속 이렇게 looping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음. 이것도 어떤 반복적인 백그라운드 이미지나 배경을 만들 때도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뭐 파라미터 같은 경우는 포지션을 베낄 거니, 스케일을 베낄 거니, 로테이션을 베낄 거니 이런 식으로 내가 베끼고 싶은 object만 베껴올 수 있다라는 거. 어, 베껴오고 싶은 파라미터 값만. 자꾸 object라고 제가 어, 헛소리를 하네요. 음. 자, 그래서 애니메이션 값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쉬워요. 근데 이제 여기 direct mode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어, 복잡한데 굉장히 강력한 어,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자, 한번 예제를 볼까요? 들고 들어와 볼게요. 음, 어, 여기 보시면 이제 example scene에 보시면요. 여러분들은 다른 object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샘플링을 하셔도 됩니다. 굳이 저처럼 안 하셔도 돼요. 어, sculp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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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ulpting. Object가 어딘가 있겠죠? 여기 있죠. Sculpting에서 몇 개 가지고 와서 해볼게요. 예를 들면은 어, elephant가 있고요. 하나는 어, horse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elephant, horse, stegosaurus, 어, stegosaurus 가져올게요. 음, 그래서 자, 이렇게 두 개의 object가 있어요. 이렇게 음, 두 개의 object가 있고 어, 저는 휠 마우스 버튼 클릭해서 Connect Object Delete, 휠 마우스 버튼 클릭해서 Connect Object Delete 해서 이렇게 개별적으로 두겠습니다. 음, 자, 이거 save를 해줄게요. 이게 뭐 약간 뻗을 수도 있어서 혹시나 모르니까 음, 이렇게 save를 해놓겠습니다. 지금 제 컴퓨터 상태가 조금 이상해요. 음, 약간 뭔가 자꾸 lag이 걸리는데 reboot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안 하고 진행하고 있거든요. 음. 자, 이 상태로 두고요. 이 stegosaurus 말고 elephant에다가 제가 어, mograph에서 cloner 가지고 오고요.
그 다음에 cloner의 object를 뭘로 할까요? 큐브로 할까요? 그냥 이런 식으로 설정한 다음에 음, 이거를 object mode로 바꿀게요. 이런 식으로 object mode로 바꾸고 어, 여기다가 제가 elephant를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죠. 그러면 그래서 vertex 말고요, 볼륨으로 할게요. 그래서 오백 개 정도만 볼까요? 이렇게 surface를 할까? 볼륨으로 합니다. 볼륨으로 해서 음, 이걸 surface로 두고 음, 천 개 정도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뒀어요. 얘는 일단 필요 없다고 치고 이런 식으로 어, 설정을 했어요. 그래서 Enable Scaling 하면은 이제 어, polygon이 많은 쪽은 작게 들어간다고 얘기했었죠. 저번에 설명을 한번 드렸었어요, 제가. Enable Scaling 해서 좀 자연스럽게 어, 만들어 줘 볼게요. 뭐 Enable Scaling을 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안 하는 게 나을지 모르겠는데 살짝만 이렇게 음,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material 나중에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음, 매트릭스를 하나 꺼내요. 매트릭스 하나 꺼낸 다음에요. 자, 보시면 매트릭스를 object mode로 바꿔요. 그 다음에 스테고사우루스를 집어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스테고사우루스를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cloner에다가 스테고사우루스 끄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hiding을 시켜줍니다. 일단 일단 지금 렌더링 실제로 되는 건 얘밖에 없다라는 거. 어, 스테고사우루스 매트릭스를 집어넣었죠. Cloner 같은 경우는 elephant를 집어넣었죠. 그럼 cloner에다가 실제로 어, 지금 real로 보이고 있는 object 있잖아요. 여기 cloner에다가 mograph에서 여기 Inheritance 적용을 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direct mode로 한 다음에요. Object에 매트릭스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뭐가 활성화돼요? 자, 컨트롤 Z. Morph Motion Object라는 게 비활성화돼 있었는데 얘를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뿅 하고 활성화가 된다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지 지금? 여기 들러붙었다라는 거예요. 음, 일단 잠깐 요거를 끄고요. 자, 지금 어, volume surface에 천 개예요. 얘도 똑같이 해볼게요. Volume volume surface에 천 개예요.
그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stego의 매트릭스고요. 얘는요, elephant예요. 그죠? 요거를 사이즈를 조금만 키웁시다. 됐어요. Inheritance 같은 경우는 이제 morph motion에 관련된 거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 이제는? 간단해요. 요거 strength 값만 조절하면 되는 거예요. 코끼리였다가 스테고사우루스로 변환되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개수를 맞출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좀 천 개 이런 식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inheritance에서 이렇게, 그죠? 실제로 elephant가 사이즈가 좀 작아요. 그죠? 그래서 elephant 사이즈를 좀 키워볼게요. 이렇게. 어, 그럼 스테고사우루스는 얼마나 되나? 둘이 얼비슷해졌다, 그죠? 조금만 줄여볼게요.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애니메이션 되게끔 만들어지는 거예요. 만들어지면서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 좀 더 늘릴 수도 있겠죠. 잠시만요. 지금 이렇게 왔죠? 이렇게 왔죠? 여기서 어디 갔나? 아, 여기 있죠. 이거를 천삼백 개 정도로 늘릴게요. 이렇게 Volume Surface, Volume Surface 천삼백 개 정도로 늘릴게요. 이렇게 됐죠? 음. 그래서 아이고, 음. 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사이즈를 이렇게 늘리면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통 잡냐면요. 자, 제가 키를 잡아 볼게요. 어, 여기서 strength를 영으로 줄게요. 이렇게 카메라를 P로 돌려놓고 카메라도 키를 한번 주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게 한 이백 프레임 정도 갔을 때, 아니다, 너무 너무 길다, 그죠? 백오십 프레임 정도 갔을 때 inheritance 값이 이렇게 바뀌어라 예요. 그러면서 카메라도 같이 이런 식으로 음, 돌아갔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어, morphing이 되더라. 이 사이사이에 이제 우리가 뭔가 어, 재밌는 효과들을 집어넣으면은 좀 더 디테일이 살겠죠. 그러니까 다른 effector들을 좀 집어넣으면 응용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그냥 어, 스킬적인 부분에서 끝내면 절대 안 되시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변했죠. 조금 우리가 약간의 맞춰줍시다. 이렇게 갔을 때 큐브에다가 키를 살짝 줘가지고 아까 백오십 프레임까지 갔잖아요. 이렇게, 그죠? 스테고사우루스는 이걸 조금 키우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사이즈였죠. 그 다음에 좀 커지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서 약간 형태를 좀 맞춰주는 거겠죠. 이렇게. 요거를 조금만 이렇게 줄여볼게요. 한 오십오 정도까지만 줍시다. 이런 식으로 오십오 정도까지만 줄게요. 얘도 오십오 정도까지만 줘볼까요? 조금 얘도 똑같이 맞춰줘 봅시다. 육십, 육십. 다음에 큐브의 키를 한번 뺄게요. 그냥 일단 빼볼게요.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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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이렇게. 어, 육십, 육십. 이것도 이 정도? 음, 잡아보고 삼십육. 뭐 얼추 비슷하다, 그죠? 음, 굳이 스케일을 또 큐브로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까 요거를 선택을 안 해주고 있어가지고 뭔가 좀 어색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모션을 잡았다. 그죠? 이런 식으로. 근데 perspective에서 한번 볼게요. perspective에서 보면은 어, 어떻게 바뀌나요? 봅시다. 요렇게 바뀌죠. 여기서 거리가 어떻게 되나요? top view에서 한번 볼까? 중간에 요렇게 이렇게 바뀐다, 그죠? 스테고사우루스 조금만 elephant를 이쪽으로 밀고 스테고사우루스도 이쪽으로 좀 밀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뀌게끔 카메라도 좀 이렇게 잡아볼게요. 이렇게 잡았다가 쓱 하면서 이렇게 잡게끔 좀 더. 음. 그리고 중간에다가 제가 음, 약간의 소스를 한번 줘볼게요. 음, 뭐 plane effector 같은 거 하나 줘볼까요? 그래서 falloff에서 아이고, falloff에서 어, 박스 같은 거를 하나, 중간 사이 기점 있죠? 변신하는 중간 사이 기점 이 정도 여기겠네. 그죠? 이쯤이겠네. 백오십의 중간이면 어디야? 칠십오 정도 되겠죠. 이 정도에다가 이렇게 줄게요. 이걸. 그래서 사이즈를 요렇게 요렇게 어이씨, 너무 좋네요. 육백 정도까지 하죠. Z축으로 이런 식으로 줘볼게요. 그리고 이거를 그래서 그죠? 이렇게 마이너스 영 점 일, 어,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영 점 팔 정도로 이렇게 줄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됐다가 지나가면서 얇아졌다가 다시 싹 커지는 애니메이션으로 이런 식으로도 뭔가 효과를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간단하게 material 하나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약간 이런 식으로 줘볼게요. 이런 식으로 어. 주고 방금 옆에서 또 우리 다리가 코들이 마셨어요. 쿵쿵쿵 이러면서 놀라지 마십시오. 가끔 저런 생각이, 저런 소리가 들려요. Ambient occlusion 한번 주면은 요런 식의 댓글이 나겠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우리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physical sky 같은 거 한번 땡 때려가지고 요런 간지적인 간지 한번 줘보는 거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잡혀 있다가 어, 지금 타이밍 좀 조절합시다. 열두 시가 아니라 이 정도? 음. 그래서 요런 간지로 있다가 싹 바뀌면서 요렇게 역광 느낌의 공룡으로 바뀌겠죠. 음. 뭐 라이트를 줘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어, 애니메이션을 한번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morph 같은 걸 줄 때요, 중간중간에 random effector나 plane effector 같은 효과를 많이 줘가지고 충분히 좋은 효과들을 많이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이것도 애니메이션을 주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는 지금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 어떻게 하면 돼요? 해가 넘어가면 되잖아, 뒤로. 그럼 얘가 밝아지잖아, 이렇게. 좀 더 가볼까?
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어, 볼게요. Compositing 태그 가서 Seen by camera 그러면은 이렇게 배경에는 안 나온다, 그죠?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지금 백육십 프레임, 백육십까지만 해서 Make Preview Full Render로 해서요. 음, 천이백팔십으로 해서 render를 한번 걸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이 다 됐죠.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이렇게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얘가 애니메이션이 안 돼 있어요. 그죠? 어, 어 그러네. 그죠? 여기 애니메이션이 안 돼 있네. 내가 키를 안 줬나 보다. 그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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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걸어볼게요. 다 됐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쭉 걸어서 이렇게 보시면, 그죠? 지금 ambient occlusion 때문에 조금 오래 걸렸던 거예요, 렌더링이. 그리고 라이트도 이런 식으로 어, 바뀐 애니메이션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죠? Real time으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복잡하고 다양한 object들을 어, inheritance 가지고 morphing하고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어, parent 시키는 그런 작업들을 한번 꼭 연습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중급 과정 넘어가고 이러면서 어, 좀 더 음, 실전에서 많이 쓰일 수 있는 것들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근데 이것도 실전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타이포그래피라든지 아니면 다른 어떤 object들을 이용해서 꼭 한번 연습에 연습을 거듭해서 음, 좋은 결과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